반갑습니다. 어, 일 과와 이 과 문법을 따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 과, 먼저 일 과부터 보겠습니다. 일 과의 문법 핵심은 뭐죠? 과거 완료죠. 그래서 일 과 과거 완료 형태는 had 플러스 피피입니다. 그죠? 그럼 과거 완료라는 것은 언제 쓰는가? 좀 과거 완료에 대해서 우리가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 완료는 형태가 had 플러스 피피로 되어 있죠. 그럼 과거의 특정 시점이 있습니다. 그죠? 항상 우리가 현재 완료, 과거 완료할 때 그 기준이 되는 시점이 있는데 과거 완료의 기준은 과거의 특정 시점이 기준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이전의 일이 과거 시점까지 영향을 미친 것을 우리가 표현할 때 과거 완료를 씁니다. 그죠? 어, 그래서 어떤 시제 우리가 수, 어, 수직선을 그려보면 이렇게 있다 볼 때 지금 우리가 있는 시점을 현재라고 볼게요. 그죠? 앞으로 우리가 오는 시점을 미래라고 할 거 아닙니까? 그지? 그러면 우리가 현재보다 이전의 일을 우리 과거라고 얘기할게요. 근데 영어에서는 그 과거보다 더 이전의 과거를 표현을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더 이전의 과거를 우리가 그냥 대과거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럼 과거 완료는 뭐냐면 어떤 과거의 시점을 볼 때, 그죠? 그 과거의 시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 이전의, 그죠? 과거 시점부터 그 기준이 되는 과거 시점까지의 영향이죠. 이걸, 이 구간을 우리가 과거 완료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현재 완료는 뭐겠습니까? 현재 완료는 어떤 과거부터, 그죠? 지금까지겠죠. 이게 현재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과거 완료가 이게 되겠죠. 자, 볼게요. 특정 과거 시점보다 먼저 일어난 일을 나타낼 때 쓰겠죠. 다시 말하면 과거를 우리가 기준으로 했을 때 이 과거보다 더 이전에 일어났던 그때 과거를 뭐다? 대과거, 즉 과거 완료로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대과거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죠? 그러면 과거 시점까지 영향을 미치는 일을 나타낼 때 볼게요. I had never seen. 자, 우리가 never라는 것이 있으면 현재 완료에서도 배웠지만 경험이죠. 그럼 I had never seen 하면 내가 본 적이 없었다 이 말이죠. A koala를. 언제까지? I saw one. 내가 그것을 볼 때까지. 이때가 one은 앞에 있는 코알라와, 그죠? 같은 거죠. 그래서 코알라를 볼 때까지, 코알라를 볼 때까지 내가 코알라를 본 적이 없답니다. In Australia에서. 언제? 작년에. 결국 작년에 코알라를 본 시점이 기준이죠. 그 과거 그 본 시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 이전까지는 본 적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과거 시점보다 먼저 일어난 일을 나타낼 때 볼게요. 이번에는 케빈이 wore the jacket, 재킷을 입었습니다. 이때 wore이 뭐죠? 입다의 동사죠. 그럼 입었다의 시제가 뭡니까? 과거입니다. 그죠?
근데 어떤 재킷을 입었냐면 that 이하가 재킷을 꾸며주겠죠. 그의 아버지가 had bought for him, 그를 위해 사줬던 재킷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볼게, 볼게요. 케빈이 재킷을 입었던 시점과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해 사준 시점을 비교해 볼 때 먼저 사주었겠죠. 그 사줬던 재킷을 입었습니까? 결국 입었다는 시점보다 더 이전에 산 행동이 왔겠죠. 그래서 had bought의 더 이전의 과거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볼게요. 그러면 과거 완료인데 우리가 과거 완료 진행형이 나옵니다. 그럼 과거 완료 진행형은 쉽게 생각하면 되죠. 더 이전의 과거부터 어떤 과거까지, 그죠? 어, 나타내는데 형태는 had been ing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과거 완료 진행 언제 쓰냐? 과거 시점에도 진행 중일 때 씁니다. 쉽게 얘기하면 현재 완료 진행을 쓰죠. 현재 완료 진행은 뭡니까? 현재 시점에도 진행 중일 때 현재 완료 진행을 쓰는 거죠. 결국은 진행 중이란 걸 얘기하고 싶으면 진행형을 쓰면 됩니다. He had been sitting. 그가 had been sitting, been ing 그죠? be ing네. 앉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had been은 과거 완료니까 더 이전의 과거부터 어떤 과거까지 그가 계속 앉아 있는데 그 시점에도 뭐더라? 앉아 있다는 얘기죠. For three hours, 세 시간 동안, 즉 세 시간 전부터 계속 앉아 있는 거죠. 그래서 his back, 이때 back은 등이죠. 그의 등, 허리가 started to hurt, 아프기 시작했다. 그래서 진행이기 때문에 그 시점에도 계속 앉아 있더라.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 이제 우리 일과의 핵심 문법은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생략입니다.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관계대명사의 생략 크게 두 가지가 있죠. 목적격 관계대명사와 주격 플러스 비동사를 함께 생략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볼게요. 어, 우리 지금 일과의 핵심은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생략이니까 결국 뭐만 알면 되죠? 관계대명사가 목적격으로 쓰이고 있음을 우리가 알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목적격 관계대명사 whom, which, that은 관계대명사절 안에서 동사나 전치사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목적격 관계대명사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렇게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가능하죠.
근데 예외가 있습니다. 예외. 영어에는 모든 문법에 예외가 있거든요. 앞에 전치사가 있는 경우, 다시 말하면 우리가 관계대명사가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로서 얘가 관계대명사로 쓰이죠. 그럼 관계대명사는 지가 속해 있는 절 맨 앞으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그죠? 그런데 혼자 이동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가 함께 뭡니까? 이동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의 형태로 쓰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전치사를 데리고 왔을 때는 관계대명사 혼자서는 생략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간단합니다. 친구를 데리고 왔을 때, 전치사를 데리고 왔을 때는 혼자 없어지지 못한다는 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앞에 전치사가 있는 경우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생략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that은 전치사 플러스 that의 형태로 쓰지 않습니다. In that이 나왔을 때 이때 감 that은 절대 관계대명사가 될 수가 없죠. 우리 방금 아까 이과 본문에서 in that이란 구문이 나왔는데 뒤에는 주어 동사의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그죠? 물론 뒤에 이형식, 삼형식, 사형식, 오형식 올 수 있습니다. 이때 that은 접속사 that이 되겠죠. 그 다음 in that뿐만 아니라 at that, on that, with that 이런 전치사 that의 형태는 올 수가 없다는 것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럼 생략 가능한 경우 예를 볼게요. Sophie is a friend. 소피는 친구입니다. 어떤 친구냐면 whom I met, 내가 만났던 친구죠. 관계대명사 절이 friend 수식이죠. I가 주어가 되고 met이 동사입니다. 누가 없죠? 목적 없네요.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어디에서 만났죠? Through the internet. 인터넷을 통해서 이 말이죠. 그래서 목적어가 없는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이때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두 번째, I forgot. 내가 잊었다는 얘기죠. 뭐 할 것을? To bring the homework. 숙제를 가져올 것을 잊었네. 그럼 어떤 숙제냐? Which I did yesterday. 내가 어제 했던 숙제죠. 그러면 I가 주어, did가 하다의 동사, 누가 없죠? 목적어가 없습니다. 즉, 목적어가 관계대명사 which로 온 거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할 수가 있겠죠. 자, 생략 불가능한 경우 예를 볼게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즉 전치사를 데리고 왔을 때는 생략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죠. 자, the teacher, 선생님인데 어떤 선생님이죠? I talked, 내가 말했던 선생님입니다. Patiently, 아주 참을성 있게. Answered, 대답했습니다. All my questions, 나의 질문에. 자, 여기서는 talked에서 끊어야겠죠. 그러니까 내가 말한 선생님이 patiently하게 answered, 아주 참을성 있게 대답을 했습니다. 얘가 동사고 teacher이 주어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to whom 원래 어떤 문장이죠? I talk to 누구? The teacher 이 되겠죠.
원래 이 문장입니다. 그죠? 글씨 이상하네요. 그래서 내가 talked 말했습니다. 누구에게? 그 선생님에게. 이때 the teacher이 whom이 되는 거죠. 왜? 전치사의 목적어니까. 그러니까 to, him, to whom이 같이 함께 온 경우입니다. 이때는 whom만 생략을 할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쓸 수는 있죠. 단 얘가 생략할 수 없는 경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관계대명사 who, which, that은 그죠? 특히 who나 which는 that으로 바꾸어 쓸 수 있죠. 그럼 여기 있는 whom을 어떻게 that으로 바꾸어 쓰면 to that이 되는데 이런 형태는 쓸 수가 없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서 조심할 것은 that I talked 그죠? to to를 뒤로 보내면 that을 쓸 수가 있죠. 그리고 생략할 수 있습니다. 왜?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이렇게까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일과의 핵심 문법 두 개, 과거 완료와 목적격 관계 대명사의 생략 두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